친환경 기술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 선보. 기술 혁신을 통한 보다 나은 삶의 가치를 구현하고 인류의 더 큰 행복을 추구하는 기업. 선보는 선박의 엔진룸 구성품에 유니트화 개념을 도입하여 건조기간을 앞당기는 것은 물론 조선업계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켜왔으며 세계 최초로 대형 LNG 선박의 연료 공급 시스템 및 재액화 시스템을 납품하여 Greenship 테크놀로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선보의 product 라인업입니다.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여 시스템에 대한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의 수행과 함께 제품의 제작과 설치 및 시운전까지의 일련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각종 유체를 제어하고 필터링하여 공급할 수 있는 제품을 total engineering하여 고객의 니즈에 부합할 수 있도록 최상의 유체 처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개념 설계를 기반으로 선보가 상세 설계하여 고객 만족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선보는 1986년 남영공업을 시작으로 선보공업 법인 전환, 2002년 선보유니텍 설립, 2006년 선보하이텍을 설립하였습니다. 2010년 국가 생산성 대상 수상, 2012년 동탑산업훈장을 수훈받았습니다. 2016년 선보 엔젤 파트너스와 라이트하우스 인베스트먼트를 설립하였으며 2018년 world class 300기업 선정, 2019년 선보피스 설립 및 대한민국 해양대상 수상, 2020년 고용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1991년 엔진룸 유니트 첫 수주 후 조선 기자재 업계 리더로서 시장을 주도하였으며 2010년 세계 첫 LNG FGSS 수주 후 Greenship 테크놀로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선보는 선박 시스템의 기술 개발부터 설계, 제품 제작, 테스트 및 설치 시운전까지 수행하는 total EPCC 서비스 provider입니다.
선보의 생산기지는 총 7곳입니다. 다대 1, 2공장 및 김해공장은 육상 운송이 가능한 제품을 제작하고 있으며 구평과 구평 1공장은 해안 암벽을 보유하고 있어 국내외 해상 운송이 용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구평 1공장의 대지는 2만 평으로 대형 모듈 제작에 적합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해에 위치한 선보피스는 연간 15만 개의 배관 스풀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 위치한 영암 공장은 주변의 대형 조선소와의 접근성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선보는 글로벌 인증을 통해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을 인증받았으며 동탑 산업훈장, 성실납세자 포장, 국가생산성 대상, 부산산업대상 등을 수여받았습니다. 또한 대형 조선소의 우수협력회사 선정은 물론 최고의 품질과 기술을 인증받았으며 해외 조선소 및 엔지니어링사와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렛츠고 2025 4대 전략 방향은 명품 모듈 신격차, FGSS 성장 가속, 기술 사업화를 통한 신성장 동력 창출, 가치 공유를 통한 지속가능 경영입니다. 이러한 4대 전략은 명품 모듈 매출 20%, FGSS 글로벌 top 위상 구축, R&BD 매출 25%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선보웨이의 핵심 가치 중 하나로 선보의 사회적 활동은 인류의 더 큰 행복을 목표로 하며 사회적 약자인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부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초록어린이재단 등과 함께 어린이 성장지원 활동을 하고 있으며 선제장학재단을 설립하여 매년 2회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을 선정하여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월드비전과 함께 매년 한 개의 교육시설을 설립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총 11개의 교육시설을 설립하였습니다. 선보 패밀리는 주기적인 활동으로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보는 임직원과 그의 가족들의 행복을 위해 가족 친화적 제도를 마련하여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최초 가족 친화 인증 기업이며 여성가족부로부터 가족사랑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PSA란 Privileged 선보 아카데미라는 뜻으로 교육은 선보인의 특권이라는 슬로건 아래 연간 계획으로 이루어지며 이 프로그램을 통해 직원들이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항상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는 기업. 고객이 영업을 창출하는 기업 선보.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야 할 책임이 있기에 선보는 오늘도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LNG, LPG 시스템을 포함한 세계 최고의 modularization solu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